자, 여러분, 우리가 내신 공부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수능을 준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해 놓은 수업 시간 다룬 내용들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이론도 각 단원별로 잘 정리돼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시험은 이미 시험 범위를 이미 중간고사를 치른 단원이긴 하지만 추가 이론 정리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복소수와 2차 방정식 부분에서 8차시, 10차시에서 8차시부터 10차시까지 다룬 내용에 대해서 추가 이론을 같이 공부해보죠. 자, 여러분들 복소수 즉 z는 a 플러스 bi의 켤레 복소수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정리해 놓으면 좋은 것들. 자, 첫 번째, z와 z bar, 즉 켤레끼리, 복소수의 켤레끼리 서로 곱하게 되면 우린 그 우리 그 허수 부분과 실수 부분 있죠. 걔네들은 뭐 한 거예요? 그냥 제곱해서 더한 결과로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으면 편하다고 그랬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어떤 복소수를 켤레를 취했을 때 자기 자신이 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자, 켤레를 취한다는 것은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뀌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 자신이었다. 그럼 허수가 없는 거죠. 즉 주어진 복소수는 뭐다? 주어진 복소수는 그냥 실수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반대로 켤레를 취했는데 전체 부호가 다 바뀌었어. 그 부분은 뭐예요? 실수 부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복소수는 그냥 실수 부분이 없는 순허수. 자, 바로 이런 꼴로 두고 문제를 해결해도 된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허수 단위 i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자, 허수의 태생적인 성질에서 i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우리가 여기다 i를 곱해서 제곱, 세제곱, 4제곱 했을 때 우리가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i, 1 이걸 반복하는 거죠. 4주기 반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허수 단위 i를 거듭제곱했으면 4로 나눈 나머지의 결과로 나온다고 그랬고, 그래서 이런 네 가지 형태로 표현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그래서 걔네들 한 주기를 다 더하면 0이 된다. 그 다음 이걸 분수꼴로 표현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통분을 하면 i의 4제곱분의 뭐가 됩니까? I의 4제곱분의 첫 번째 항은 i의 4제곱으로 통분하면 i 세제곱, 두 번째 항은 i 제곱, 그 다음 세 번째 항은 i, 네 번째 항은 1이잖아요. 얘 분자가 뭐가 되니까? 0이 되니까 전체는 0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0 된다라는 것을 매번 할 때마다 이런 검증을 통해서 확인하지 마시고 기억을 해 놓으시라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1-i, 1 플러스 i 두 복소수의 나눗셈인데 이런 것은 좀 자주 나오는 유형이에요. 이런 부분이, 이런 모양이 또 이런 모양도 자주 나오는 형태예요. 나올 때마다 복소수의 나눗셈을 하지 말고 정리를 해 놓으시라는 거예요. 1-i분의 1 플러스 i는 플러스 i예요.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i예요. 왜 그렇게 되는지 직접 나눗셈을 한번 해보고 나서 결과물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기억해 놓으면 손발이 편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음수의 제곱근과 관련돼서 특히 두 우리가 제곱근을 곱할 때 하나의 제곱근으로 바꿀 수 있는데 그 부분에서 우리가 특별히 A와 B가 둘 다 음수인 경우에는 바깥에 마이너스가 나가고 둘을 그냥 곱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두 제곱근의 나눗셈에서는 분모는 반드시 0보다 작고 분자가 0보다 클 때는 이걸 여기 실수했네요. 오타입니다. 하나의 거듭제곱근으로 바꿀 수가 있죠. 하나의 거듭제곱근으로 바꾸고 그냥 b분의 뭐라고 쓰는 거예요? A 이렇게 쓰는 거죠. 하나의 거듭제곱근으로 바꾸고, 근데 바깥에 뭐가 존재한다? 마이너스가 튀어나가는 형태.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기억을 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관련된 문제들을 같이 풀어줘 볼 건데요. 자, 이게 사실은 시간 관계상 이거 하나하나가 다 한 10분짜리, 5분 정도 이상 걸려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설명하는 것은 선생님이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미리 풀어놓은 것들을 사진으로 선생님이 그냥 보여주면서 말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잠깐 대체합시다. 자, 선생님이 같은 건데 풀어놓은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X가 1-i분의 1 플러스 i라고 할 때 다음 식을 만족하는 ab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죠. 즉 좌변 이거 정리하라는 뜻이에요. 이거 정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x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기억하시라는 거죠. i라는 거. 그럼 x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 x 세제곱은 마이너스 i, x 이거 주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4주기로 반복되니까 4개씩 잘라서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를 잘라서 각각을 대입하니까 i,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i, 플러스 i가 돼서 여기 있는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2, 3, 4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의심이 되잖아요. 어? 5, 다섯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까? 한 번만 더 해봐요. 의심스러우면. 해봤더니 어떻게 돼요? 똑같은 결과가 나오네. 아, 그러면 2-2i라고 하는 것을 4개씩 계속 반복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우리가 첫 번째 항부터 100번째 항까지 있으니까 총 100개의 항 중에서 이렇게 4개 항마다 2-2i가 등장하니까 자, 100개, 4주기로 하면은 주기가 몇 개 들어가요? 100 안에 25번 들어가죠. 그래서 2-2i라는 게 몇 번 등장하는 거야? 25번 등장하니까 곱하기 2 해버리면 되죠. 그게 끝이죠. 그래서 정리한 결과 50-50i 이렇게 되는 거고, 앞에 있는 50이 a, 뒤에 있는 마이너스 50이 b가 돼서 a 빼기 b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계산하면 답은 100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설명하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자, 문제 2번. 자, z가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라고 할 때 또 이렇게 장황하게 길게 늘어서 있는 거 이거 보라는 거죠. 그럼 규칙성 문제라는 거야, 무조건. 그럼 얘를 좀 정리해 볼까요? 얘는 그냥 그대로 두면 되지. z는 얘는 그대로 두면 되고, 한번 우리가 뭐 3주기든 4주기든 주기를 단위로 반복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럼 그 주기는 어디서 끝나냐? 제곱했을 때 0, 1 되게 하는 값이 나오면 그게 주기가 끝나는 지점이야. 자, 그러면 z를 한번 제곱해 볼게요. 그럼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제곱하면 4분의 위에 이렇게 제곱해서 곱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제곱하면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네요. 1이 안 나왔죠? 한 번 더 해요. 여기다 또 z를 한 번 더 곱해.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니까 4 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 결과 4분의 4가 돼서 1 되네요. 이렇게 세제곱했을 때 1이 나왔잖아요. 그럼 몇 주기? 3주기 반복이라는 거야. 3주기 반복. 그럼 항이 몇 개인지를 바로 찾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자, 그래서 3개씩 자르면 된다는 거예요. 3개씩. 그럼 1 플러스 z 플러스 z분의 z제곱이니까 이거 정리해서 계산해 이렇게 3개 항을 정리해 보니까 0 되네요. 아, 그럼 3개 항을 단위로 계속 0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항이 몇 개니? 여기서 실수하기 좋은 거. 여기 1이 있을 때 조심해야 돼. 우리가 z부터 시작할 때 z의 1제곱, z의 2제곱에서 z의 52제곱이라고 하면 52개가 맞지만 그 앞에 1이 있잖아. 그럼 항이 몇 개야? 52개야? 아니죠. 53개죠. 그래서 53개를 3주기로 반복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53을 3으로 나눴더니 17이 들어가고 나머지가 2가 되네요. 그러면 3개씩 반복해서 0 되는 게 17번 반복한 다음에 나머지 2개 항이 남는데 1z z제곱 형태로 반복되니까 앞에 그 2개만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앞에 그 2개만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만 해결하면 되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문제 1번과 2번 같은 경우는 허수단위 i의 거듭제곱과 관련된 문제라고 해서 이렇게 써놓으시고, 자, 우리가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제로 배웠던 음수의 제곱근과 관련된 문제 있죠. 음수의 제곱근 관련된 것은 문제 3번부터 6번까지 문제예요. 같이 풀어봅시다. 자, 문제 3번. 자, 다음 제곱근으로 표현되어 있는 어떤 제곱근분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제곱근분의 제곱근이야. 뭐가 튀어나왔어? 여기 실수했어요. 여기 여러분들 고치세요. 또 여기를 루트를 하나의 루트로 표현해야 되는데 잘못 썼네요. 하나의 통 루트예요. 통 루트. 자, 이렇게 하나의 통 루트로 바꿀 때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는 거죠. 그 말은 부등호가 분모는 음수, 분자는 양수란 뜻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는 0보다 작고 7 마이너스 2x는 0보다 크다라고 되는 거죠. 그럼 이게 1차 연립부등식이잖아요. 해결했더니 문제를 봤더니 이렇게 되고, 그래서 요 안에 포함 이 영역 안에서의 정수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3은 포함 안 시켰으니까 마이너스 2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면 돼요? 3까지 여기 있는 정수들의 개수를 다 세주면 되겠죠. 이 6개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문제 4번 같이 풀어보죠. 실수 xy에 대해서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6, xy는 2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자 라고 했죠. 자, 얘들아, 곱해서 양수가 된다는 것은 x와 y의 부는 플러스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밖에 없죠. 두 가지 경우밖에 없죠. 근데 더해서 음수가 되어야 되니까 x와 y의 부가 둘 다 뭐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 음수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의 절대값으로 포함되는 경우도 하나의 절대값으로 표현된 것을 각각의 절대값으로 분자 분모를 분리할 때도 둘 다가 우리가 이런 x와 y 부를 고려해야 되는데, 우리가 둘 다 음수일 때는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분리하면 되죠. 이렇게. 혹시 마이너스가 붙는 건 언제야? 분모만 0보다 작고 분자는 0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가 나오지만 둘 다 음수일 때는 그냥 분자 분모 그냥 쪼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통분을 할게요. 그러면 분모끼리 제곱하고 각각을 곱해서 올려주면 되니까 루트 x 곱하기 루트 y 분의 루트 x, 루트 y의 제곱 더하기 루트 x의 제곱이죠. 그럼 분자는 x 플러스 y가 되고 분모는 여기서 조심. 루트 x 플러스 루트 y는 둘 다가 음수기 때문에 하나의 루트를 뭉칠 때 반드시 뭐가 튀어나가? 마이너스가 튀어나갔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 조건에서 제공된 x 플러스 y와 x 곱하기 y에 대한 형태로 주어진 준식을 바꿨고 대입하면 되죠. 이제 대입하면 여기에 2가 들어가고 여기에 마이너스 6이 들어가서 계산한 결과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답은 3 루트 2가 되겠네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자, 문제 5번, 6번까지 풀고 지나가도록 하죠. 자, 두 등식 루트, 루트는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죠. 마이너스가 튀어나왔다는 것은 둘의 부호가 음수다. 됐죠? 그 다음에 분수꼴로 표현되는데 하나의 루트로 통분했는데 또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 그럼 얘는 양수, 얘는 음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은 여기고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얘야. 그럼 얘네들을 우리가 연립을 하면 이렇게 답이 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양끝점을 포함하지 않고 마이너스 5부터 2까지 다 세보세요. 4개가 되죠. 자, 이번에는 이런 형태예요. x의 범위를 먼저 줬어. 마이너스 1과 1 사이래요. 그럼 얘들아, x 플러스 1은 양수죠. x 마이너스 1은 음수죠. 음수, 이 범위 안에서는. 자, 적절한 값을 넣어봐요. 뭐 예를 들어서 0 같은 거 넣어보면 되죠. 0 넣었을 때 양수 되잖아요. 그럼 플러스 양수야. 0 넣어봐요. 어때요? 음수잖아요. 음수예요. 됐습니까? 그럼 그랬을 때 우리가 이렇게 두 개씩 뭉쳐보면은 둘 다 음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 안 튀어나가고 하나로 뭉칠 수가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은 x제곱 마이너스 1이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우리가 바깥에 마이너스 안 튀어나가고 둘을 뭉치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 범위 안에서 x제곱 마이너스 1은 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얘는 항상 음수예요. X제곱 얘도 항상 음수죠. 둘 다 항상 음수인데 하나의 루트를 통분하니까 바깥에 마이너스가 튀어나가는 거죠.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자, 루트. 자, 여기 조심. 루트 제곱은 뭘로 바뀌냐면 루트 제곱은, 자, 여러분들 루트 a의 제곱은 절대값 a입니다. 바로 밑에 나와 있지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요 안에 있는 이 제곱 마이너스 1이 음수잖아요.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음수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간다. 그래서 부호를 바꿔서 나간다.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로 1로 나갔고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우리가 제곱근에 대한 얘기를 다뤄보고 또 이어서 우리가 다루지 않았던 이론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